안녕하세요, 와입니다. 부동산 투자로 억설이 나는 시세 차익을 거둔 연예인이 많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른바 부동산 똥손으로 불리는 연예인은 생각보다 많은 설정입니다. 과연 누가 있을까요? 과거부터 연예인들의 부동산 거래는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배우 송혜교가 매입한 지 17년 된 서울 강남구 삼성동 소재의 한 단독주택을 79억 원에 팔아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애초 해당 주택을 82억 원에 매도하려고 했지만 매수자를 찾지 못해 매매가를 내렸고 그 결과 79억 원에 팔게 되었습니다. 50억 원에 매입했기 때문에 약 29억 원의 시세 차익을 거뒀습니다. 가수 이효리 이상순 부부도 서울 용산구 한남동 빌딩을 매각하면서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들 부부는 해당 빌딩을 88억 원에 매각해 약 30억 원의 차익을 거뒀습니다. 58억 2천만 원에 매입한 건물을 88억 원에 팔아 약 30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린 셈입니다. 이처럼 부동산 거래 고수들이 있지만 부동산 거래 똥손으로 불리는 연예계 인물들도 많습니다. 우선 방송인 김구라는 과거 방송에서 부동산 실패담을 공개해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그는 2020년 한 방송에서 2017년 두 채의 집을 분양받았으나 현재 분양가가 떨어져 4억 원의 손해를 봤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또 김구라는 나는 부동산 보는 안목이 없다면서 부동산 투자에 소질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이돌 그룹 슈퍼주니어 멤버 겸 배우 최시원도 부동산 투자를 실패한 연예인으로 꼽힙니다. 지난 2022년 한 방송에서는 최시원은 지난 2015년 9월 서울 강남 압구정 로데오거리 주변에 지상 2층 단독주택을 약 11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말만 들어보면 실패할 수 없는 투자 같은데 1975년에 지어진 데다 매입 가격이 시세보다 30% 이상 높은 한 평당 4,031만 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최시원이 해당 주택을 구매할 때만 해도 연예계에서 낡은 주택을 사서 허문 뒤 신축하는 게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또 최시원은 이후 2억 원의 공사비를 들여 3층짜리 신축 건물을 세웠습니다. 임대수익, 시세차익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으려고 했다면서 그러나 4개월이 지나도록 세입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임대료 수익은 없는데 대출이자만 계속 쌓여 손해를 보는 실패한 투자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결국 최시원은 완공 4, 5개월 만에 건물을 내놨다고 합니다. 업계에서는 당시 인기가 식기 시작한 로데오 상권 입지가 문제였다고 분석했는데요. 배우 소지섭도 부동산 투자를 실패한 연예인 중 하나입니다. 1년 만에 대판 부동산의 원가 수준에 거래됐기 때문인데요. 그는 지난 2018년 강남 요지에 위치한 지하 3층, 지하 15층 규모의 빌딩을 단독 명의로 매입했습니다. 293억 원의 건물 매입 자금 중 약 210억 원은 대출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약 1년 만에 건물 매도가 이루어졌고 소지섭은 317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이자와 공실률에 대한 부담이었던 것으로 전해지는데 취등록세가 약 15억 원으로 수수료 및 이자 부담이 커 업계에선 사실상 원가에 거래된 사례라고 분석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